네, 안녕하세요. 심플아이티의 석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준수한 청소 성능은 물론 물걸레 청소까지 무선으로 즐길 수 있는 매력적인 청소기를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Puppyoo 무선 청소기 T 십이 Home Rinse라는 제품입니다. 퍼피유는 이십삼 년 이상 청소기만 전문으로 만들어온 업체로 글로벌 특허만 천 개가 넘게 보유한 브랜드인데요. 해외 팔십육 개국에 진출해 있으며 국내에는 이천이십 년을 기준으로 쿠팡을 통해 정식으로 출시가 되었다고 합니다. 먼저 언박싱입니다. 구성품은 본체와 연장관, 여섯 가지 종류의 브러쉬, 수납 충전 거치대 및 벽걸이 거치대, 전원 어댑터, 카본 룰러 및 여분 필터, 계량컵이 들어있었는데요. 특히 여섯 가지 종류의 브러쉬가 인상 깊었는데요. 소프시 룰러 브러쉬, 회전식 물걸레 브러쉬, 침구 브러쉬, two-in-one 솔 브러쉬, 소프트 브러쉬, 틈새 브러쉬가 기본 제공되어서 T 십이 홈린스 하나만으로 모든 청소를 커버할 수 있을 것 같다는 기대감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디자인은 한국 소비자들 입맛에 맞춰 인테리어를 고려한 블루 색상의 디자인을 보여주고 전체적으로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느낌을 받았고 마감 또한 잘 돼 있어서 디자인적인 만족도는 높았습니다. 다음은 제품 특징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본체를 살펴보면 전원 버튼과 흡입력 조절 버튼이 있는데요. 요즘 유행하는 방아쇠 방식의 버튼이 아니어서 처음에는 적응이 조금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사용하다 보니 굳이 방아쇠를 당기는 방식이 아니라 버튼으로 조절이 가능한 게 저는 더 편했던 것 같습니다. 전원 버튼을 누르면 작동이 시작되며 상태 표시부에서 배터리 잔량과 먼지 감지 알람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흡입 강도는 세 가지 단계로 조절할 수 있으며 일반, 자동, 강력으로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흡입 강도는 굳이 조절할 필요 없이 자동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Puppyoo T 십이 홈린스는 적외선 먼지 감지 센서가 내장되어 있어서 먼지 양에 따라 알아서 흡입력을 조절해주기 때문에 고민할 필요 없이 자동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브러쉬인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Puppyoo T 십이 홈린스는 여섯 가지 브러쉬가 함께 제공이 됩니다. 상황에 맞춰 브러쉬와 연장관을 연결해서 청소를 하시면 되는데요. 소프트 룰러 브러쉬는 일반적인 바닥 먼지 청소에 사용하시기 용이했고, 물걸레 브러쉬는 말 그대로 물걸레 청소를 할 때 편리해 보입니다. 또한 침구 브러쉬가 포함되어 있어서 고양이를 키우는 저희 집 침대에 한 줄기 희망이 생긴 것 같고요. 소프트 브러쉬로 카펫이나 의류 같은 손상되기 쉬운 재질도 청소가 가능하며 two-in-one 솔 브러쉬로 키보드 같은 제품 사이사이 먼지도 청소가 가능합니다. 또한 틈새 브러쉬로 소파 틈새나 방 구석구석 청소도 가능했습니다. 간단하게 제품을 사용해봤는데요. Puppyoo T 십이 홈린스는 확실히 강력한 흡입력을 보여줬습니다. 특히 저희 집은 고양이를 키우기 때문에 먼지나 털이 심각하게 많은데 확실하게 먼지를 잡아주는 모습입니다. 또한 기름이 튀기 쉬운 부엌이나 여름이어서 끈적끈적한 거실에서 물걸레 청소를 이용해봤는데요. 먼지 제거와 물걸레 청소를 한 번에 할 수 있어서 정말 편리했고, 물걸레뿐만 아니라 먼지통도 간단하게 세척 후 사용이 가능했습니다. 또한 소프트 브러쉬로 의류에 있는 먼지를 제거하거나 침구 브러쉬로 내 방 침대에 있는 먼지를 제거하고 틈새 브러쉬나 two-in-one 솔 브러쉬로 방 구석구석까지 청소를 할 수 있다는 점에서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또한 이천오백 암페어 배터리가 탑재되어 있어서 청소를 하는데 배터리 걱정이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 엘이디 등 또한 탑재가 돼 있어서 어두운 곳을 청소할 때도 용이해 보이네요. 정리를 하면 Puppyoo T 십이 Home Rinse 하나로 내 방, 거실, 침구류까지 올인원 홈 care가 가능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오늘은 이 제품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봤고 조만간 상세 사용기 다시 한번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횟수 제한 없이 이 년 보증기간 동안 무상 에이에스 진행해 주신다고 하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